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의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하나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하나에게는 2달란트를, 하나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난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더니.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저희와 회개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받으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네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두었다가 나로 돌아와서 그 본전과 딜리를 가져갈 것이다.
그에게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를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밖으로 어두운 데서 내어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시니라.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리라.
배태준 선생님 나오셔서 믿음 포럼 해주시겠습니다.
미디어 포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유혹의 실을 끊어라입니다. 유혹의 실을 끊어라입니다. 우리 말씀 구절에 보면 죄가 너를 원하나 나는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모든 만물을 다 지으시고 에덴 동산을 지으십니다. 그리고 거기 중앙에 선악과를 지으시고 절대로 먹지 말라 말씀을 주셨어요. 그것을 먹는 날엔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모두 주시고 정말 말씀과 함께하자, 나와 함께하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죠. 우리에게 로봇이 아니라, 막 로봇 코드 입력돼가지고 로봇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께 자유롭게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탄이 이것을 통해서 접근했습니다. 뱀을 통해서 접근했죠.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제 그 마귀가 뱀을 통해서 접근해서 이제 유혹하고 거짓말을 넣게 됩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네 눈이 밝아져서 네가 하나님이 된다. 네 눈이 밝아져서 네가 하나님이 되고 네 마음대로 살 수 있다. 이렇게 거짓말을 넣게 됩니다. 마귀는 원래 막 마귀가 막 이렇게 귀신처럼 무서운 존재처럼 막 이렇게 등장할 수 있지만 마귀가 공격하는 루트가 대부분 중간 통로를 사용해서 우리를 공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유혹에 넘어가서 네가 하나님이 된다, 이런 유혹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먹고 이제 하나님 말씀에 완전히 떠났죠. 완전히 공허한 삶과 이제 불안한 삶과 진짜 저주받은 삶은 살아가게 됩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마귀의 말을 들어서 이제 저주받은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받고 너는 네 평생 수고하여야 소산을 먹으리라. 완전히 저주받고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고통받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마귀가 옛날에만 이렇게 막 마귀처럼 나타나갖고 아니면 뭐 뱀처럼 나타나갖고 그냥 저는 옛날 얘기인 줄 알았는데 지금 현대에도 마귀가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 선악과 사건이 옛날 얘기가 아니라 지금 현대도 똑같이 선악과를 건네고 있습니다. 마귀는 이 중간 통로를 사용해서 우리에게 항상 접근합니다. 그 창세의 사건같이 뱀을 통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접근했는데 뱀은 나쁜 동물이 아닙니다. 그런데 마귀는 항상 우리가 속는지도 모르게 우리에게 거짓된 생각을 집어넣습니다. 현대에도 중간 통로를 활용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떠나라. 네가 하나님이 된다. 네가 하나님이 돼서 진짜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어. 네가 하나님이 돼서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서 네 마음대로 하면서 네가 행복을 찾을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집어넣습니다. 중간 통로가 몇 가지 여러 개가 있는데 핸드폰하고 막 컴퓨터, 책 이러한 것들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나쁜 것이 아니지만 이것들을 사용해서 하나님과 마음이 완전히 분리되고 떨어지는 그러한 생각들을 우리에게 넣는다 이 말이죠. 물론 이 중간 통로로 하나님과 더욱 깊어지는 이런 다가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더욱더 다가갈 수 있는 이 중간 통로가 되겠지만 마귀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게 만듭니다. 그래서 보면 항상 마귀는 이 중간 통로를 내밀면서 선악과라고 하죠. 선악과를 주면서 하나님을 떠나게 선택을 합니다. 이것 좀 먹어봐. 진짜 이것을 보면은 네 행복이 채워질 거야. 하나님이 아니라 이러한 하나님 떠난 것들을 막 채우다 보면은 이제 네 행복이 진짜 채워질 거야. 진짜 안 보이는 그 실처럼 우리에게 꼽아 놓습니다. 실을 막 우리에게 던집니다. 중간 통로를 위해서 이제 실을 던지죠. 나중에 그게 밧줄이 되는지도 모르고 우리가 끌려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마귀가 이제 작은 것을 통해서 우리를 속입니다. 진짜 작은 것. 이 살짝 이 미디어 살짝 이거 하면서 시간 낭비 조금만 해봐. 아니면은 술 한 잔 딱 먹으면서 술 한 잔 먹어도 지옥에 안 가잖아. 아니면 담배를 피면서 담배는 그 한 번 펴도 지옥에 안 가요. 하면서 이제 작은 이 알을 건넵니다. 딱 작은 알을 내 뱃속에 저장하도록 이제 마귀가 이제 건넵니다. 선악과를 건넵니다. 그게 나중에 한 잔이 되고 두 잔이 되고 이제 커지는지도 모르게 이제 계속 선악과를 <laughs> 먹게 됩니다. 이게 나중에 귀엽지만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나중에 용이 되어서 모든 것을 집어삼킨다는 것이죠. 뱀알을 내 속에 들여보내게 되면은 그게 나중에 이제 꾸물꾸물 자라면서 나를 완전히 집어삼키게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이런 것을 잘 알았더라고요. 다니엘은 여기 말씀에 보면 다니엘이 뜻을 정하여 이렇게 말씀에 나와 있는데 뜻을 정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다니엘은 이런 것을 잘 알았던 거예요. 바벨론의 그 우상문화. 자, 마귀가 이 선악과를 막 건네고 있어요. 믿는 신자들, 거기 이스라엘 백성들 보면은 막 선악과를 건네는데 이게 선악과인지도 모르고 덥석덥석 막 다들 받아먹고 있어요. 그런데 다니엘은 딱 이런 것을 눈치챈 거예요. 아, 진짜로 마귀가 지금도 활기치고 있구나. 하나님과 이 마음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지금도 마귀가 일하고 있구나. 그래서 지금 작은 것, 내 눈에 보기에 막 이렇게 작은 것들을 제어하기 시작합니다. 끊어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과 나의 사이에 이 벽들, 이런 것들을 작은 것이라도 이거 하나님과 마음이 안 맞아? 그러면 끊어낸 것이에요. 다니엘은 이런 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끊어냈죠. 완전히 끊어냈죠. 그런데 중요한 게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의 중심을 보시고 모든 것을 부어주십니다. 여기 보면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하나님께서 진짜 형통한 자로 만드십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의 박수의 술객보다 10배나 낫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유혹의 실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고 있는 그 무언가들을 완전히 버리고 우리가 끊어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계속 먹고 먹고 계속 이제 가지고 있다 보면은 하나님과 더 이상 가까워지지 않는 거예요. 그것으로 채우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채우는 기쁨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은 진짜 결단했습니다. 결단한 결과 다니엘은 다니엘만의 그 최고의 인생을 받아서 누리게 됩니다. 진짜 가장 평안과 기쁨으로 이제 모든 것들, 나의 학업이나 뭐 산업이 될 수 있고 뭐 일하는 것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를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이제 나아간 것이죠. 그래서 보면 닉 부이치치를 보면 정말 달란트가 하나도 없게 생겼어요. 지금 팔과 다리가 없는데 아무것도 없죠. 사람들이 보기에 그냥 안타까운 선택을 하기 딱 좋은 이제 환경입니다. 반팔티 입은 거 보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진짜 제가 보기에 이렇게 재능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 그런데 달란트가 한 개같이 한 개인 것처럼 보이는 이런 상황 속에도 닉 부이치치는 진짜 하나님을 온전히 붙든 것입니다. 완전히 하나님 품속에 완전히 들어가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닉 부이치치를 보면서 제 틀과 제 생각 수준이 완전히 깨어졌어요. 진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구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는데 이 세상을 만드시고 내 인생을 모두 계획하셨는데 내 배경과 환경과 막 이런 거 다 소용이 없구나. 그냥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끝이구나. 닉 부이치치를 보면 전 세계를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빛을 전합니다. 지금 보니까 7억 명이 복음을 들었다고 이제 기사들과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진짜 그 받은 달란트가 한 개인 것처럼 보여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은, 우리가 길을 인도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가 이루겠다. 진짜 나와 함께 그 태초에 지음받았던 아담과 하와처럼 진짜 내 안에 거하자. 사탄이 주는 것들 모두 끊어내고 내 안에 거하면 내가 너를 통해 이룰 계획들을 모두 이룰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질문들을 했습니다. 이제 계속 말씀을 읽고 기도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수없이 알려주셨어요. 진짜 작은 죄와 싸우는 것, 진짜 주님 안에 거하는 것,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는 작은 것들을 다 버리고 오늘 주신 그 계획, 오늘을 충실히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때, 아, 진짜 이것이 전부이구나. 진짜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그 힘으로 내 학업과 일에 이제 형통한 자가 되는 거지. 막 내가 계획을 세워서 내 꿈을 실현하는 막 이런 것들은 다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질문들을 많이 했어요. 하나님, 제 계획과 저만의 계획과 나의 재능들과 막 이런 거 어떻게 찾나요? 하나님께 많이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마음 주시더라고요. 나의 생각과 마음마저 하나님께 드리고 내가 진짜 하나님 안에 거할 때 하나님과 나 사이에 뭔가 막고 있는 그러한 이러한 우상들 이런 것들을 완전히 버려나갈 때 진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나만의 길, 그것이 반드시 찾아진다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닉 부이치처럼 막 이렇게 막 심지어 아무것도 없고 막 단 한 가지의 재능만 있어도 상관없다고 하셨습니다. 세상 쾌락에서 찾지 못한 그 행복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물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삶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홀로 있는 시간대 주님께 집중할 때 또 마귀의 유혹의 실들, 막 마귀가 선악과를 건네는 것들을 완전히 우리가 결단하면서 아, 주님, 이것을 받기보다 진짜 주님께 더욱더 집중하겠습니다. 우리가 결단해 나갈 때 진짜 참된 평안과 마음의 자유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꼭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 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는 작은 죄와 타협하지 않고 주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기도합니다. 이상으로 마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늘의 왕국 비유, 달란트 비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기 원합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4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저희가 조금 쉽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성경으로 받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으면 성경 말씀에 이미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신의 제자들한테는 비유를 설명하실 때 비유가 무슨 뜻인지 설명해 주셨는데 일반 사람들, 보통 사람들한테는 설명해 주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이 이 비유를 굉장히 즐겨 쓰셨어요. 비유. 그 이유는 마태복음 13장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받고 들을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이 있고 들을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들을 준비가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이 그분의 말씀을 듣고 이해하고 천국을 소유할 수 있습니까? 바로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에요. 마태복음 5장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일 때 가난한 사람처럼 받아들여야 돼요. 가난한 사람이 누구죠? 거지죠. 거지가 구걸하듯이 정말 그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지. 우리가 똑같은 물을 마실 때도 3일 동안 물을 안 마셨다가 마시는 거랑 지금 바로 마시는 거랑 다르죠. 그것처럼 갈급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하늘의 왕국을 우리가 소유하기를 원하세요. 가지기를 원하셔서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달란트 비유입니다. 여러분, 달란트가 뭔지 아시나요? 달란트는 옛날에 화폐 단위로 쓰였던 이제 단위예요. 근데 여기 우리가 연예인 말할 때 탤런트, 누구누구 탤런트 가수 말할 때 재능이란 뜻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달란트 비유에서 하늘의 왕국은 달란트가 아니에요. 달란트가 아니고 마태복음 25장 14절에 보면 먼 나라로 여행을 떠나는 사람, 먼 나라로 여행을 떠나는 사람이 하늘의 왕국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먼 나라로 여행을 떠나는 사람이 주님이세요. 예수님이신데 여행을 떠나기 전에 이 세 종한테 달란트를 맡겼어요.
첫 번째 종한테는 5달란트를 맡겼고요. 두 번째 종한테는 2달란트를 맡겼어요. 마지막 종한테는 1달란트를 맡겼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인의 재산을 약 8달란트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어림짐작해서. 근데 우리가 여행을 떠난다 라고 했을 때는 다른 곳에 갔다가 오는 것을 말하죠. 그러니까 이민을 간다. 다른 나라로 이사를 간다면 모든 짐을 싸서 갖고 갈 것이지만 여행 간다 이 말은 내가 곧 돌아올 것이다. 내가 다시 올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신뢰하는 종 3명한테 달란트를 각각 맡겼는데 아까 우리가 각기 재능대로 맡겼다 했습니다. 여러분이 재능이 있어요. 재능이 있는데 그 재능을 아, 나는 왜 이렇게 조금 재능을 주셨지 하면서 원망할 필요도 없고 나보다 더 재능 있는 친구들을 보고 부러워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수준과 능력을 다 아셔서 그에 맞는 재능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부러워하지도 마시고 나보다 못난 친구들 봐도 멸시할 필요도 없어요. 무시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내게 아닌 건 똑같아요. 그것이 내게 아닌 건 똑같기 때문에 절대로 부러워하거나 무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5달란트 받은 종은 2배, 수익률 200%, 그러니까 2배를 남겼어요. 총 10달란트를 남겼고요. 2달란트 받은 종은 4달란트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2배로 만들었는데 마지막 이 종은 어떻게 만들었냐? 땅에다 묻어뒀어요. 여기 땅에다가 이렇게 묻어놓고 주인이 왔을 때 그대로 줬어요. 여러분, 이때 종은 우리가 생각하는 노예 같은 종이 아니에요. 주인의 재산을 지키는 청지기 역할입니다. 청지기는 주인의 재산을 지키고 그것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는 5달란트를 받고 누구는 2달란트를 받고 누구는 1달란트를 받았어요. 여러분이 조금 차이를 보시면 마지막 그 종은 땅에다 묻어줬다가 주인에게 주었죠. 근데 이것은 적어도 잃지는 않았잖아요. 손해는 안 봤잖아요. 그래서 주인이 아무 말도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주인이 뭐라고 했냐? 먼저 5달란트 받은 종한테는 뭐라고 했냐? 주인이여, 주께서 내게 5달란트를 맡기셨는데 보소서, 내가 그것들 외에 5달란트를 더 벌었나이다 하매. 21절 그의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잘하였도다. 선하고 신실한 종아. 네가 적은 것에 신실하였은즉 내가 너를 많은 것을 다스릴 치리자로 삼으리니.
너는 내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라. 주님은 우리가 얼마를 더 벌었는지보다, 그러니까 내 재능을 얼마나 더 개발시켰는지보다 얼마나 적은 것에 신실하였는지를 보셨어요. 그 증거가 5달란트를 받은 종뿐만 아니라 2달란트를 받은 종한테도 똑같이 칭찬하셨기 때문입니다. 2달란트를 번 종한테도 4달란트밖에 안 되지만 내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라고 칭찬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한테 맡기신 것에 성실하고 신실하게 그것을 수행하면 하나님은 그 자체로 기뻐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결과를 내려고 하면 이들이 도박이나 주식 같은 불법적인 방법으로 불렸어도 예수님이 칭찬하셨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 사람들의 태도를 본 거예요. 적은 것을 맡겼지만 내가 그것을 성실하게 불렸습니다. 두 배로 만들었습니다. 이 태도를 보신 것이죠. 이제 마지막 종한테 뭐라고 말했냐면, 그 뒤에 1달란트 받은 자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엄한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해치는 줄을 모으는 줄 내가 알았으므로. 여러분, 심지 않은 데서 거둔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없는 데서 있는 것을 만드는 거랑 똑같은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1달란트 받은 종이 주인한테 뭐라고 했냐면 당신은 엄한 사람이라, 이렇게 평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1달란트를 맡겼는데 일단 좀 불만이 느껴져요. 왜냐하면 1달란트밖에 안 준 것도 그런데 거기서 뭔가를 더 원하는 것처럼 요구하는 사람, 이렇게 받아들이니까 이제 엄한 사람이라고 평가를 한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 종에게 뭐라고 말했냐? 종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즉 그에게서 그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마다 받아서 풍성하게 될 것이나 없는 자는 자기에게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너희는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둠 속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 종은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났어요. 이 종은 주인님을 잘 안다고 했지만 사실 주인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주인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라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요구하는 분이 아니라 그 사람의 신실한 태도를 보는 예수님이셨어요. 그런데 이 종은 자기가 혼날까 봐 내가 그것을 두려워하여 땅에 묻었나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죠. 그런데 이 종은 하나님을 존경하면서 두려워하는 게 아니고 경외하는 게 아니고 원망하면서 두려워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왜 저한테 이거밖에 안 주셨나요? 그리고 왜 나한테 없는 데서 있는 것을 자꾸 내라고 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오해한 것이 두려움으로 변질돼서 하나님을 잘못 오해해서 두려워해서 이런 결과를 맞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종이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난 것이죠. <clears throat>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하늘의 왕국은 마치 자기의 종들에게 여행을 떠나기 전에 달란트를 맡기고 간 사람과도 같다고 하셨습니다. 이분이 누굴까요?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뭘까요? 내가 가진 적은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어떻게 내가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저 친구를 위해서 뭘 해줄 수 있을까? 가만히 생각하다 보면 나는 잘하는 게 없는데 난 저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줘야겠다. 나는 기도밖에 잘하는 게 없네. 그럼 저 친구를 위해서 내가 하루에 한 번씩 기도해줘야겠다. 이것도 1달란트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달란트, 이 재능을 최대한 사용하셔서 다른 사람을 섬기고 또 사랑하고 여러분 삶에 많은 열매를 맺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나는 주님께 무엇을 받았습니까? 발견하게 하옵소서. 또 그것으로 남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세 번째 종처럼 게으르고 악한 종이 되어 쫓겨나지 말고 주님께서 여행에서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말씀을 신뢰하며 끝내 천국을 소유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